모래. 아, 이곳은 어디? 어? 서울에 있는 하늘공원이잖아. 오늘 여기서 재밌는 공연이 있다던데 오늘 모래 공연이던가? 우리 모래 공연 보러 갈까요? 우리 사실 연주하러 가야 돼. 얘들아 가자. 아! 안 열려. 가자. 1, 2, 1, 2. 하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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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하, 너, 나, 하, 하나. 웃는 꽃에 속지 마소 가시가 있네. 술 좋다고 듣지 마소 독이 있다오. 불쌍하다 내 님이여. 어디 가셨나 그 이복에 물어보소. 오늘도 예쁜 꽃을 따르지 마소. 가시가 있네. 웃는다고 속지 마소. 사랑 거짓말이. 다다이다다이라 다이다이다다이라 다이다이라 다이다다다다다 다이다다다다다 다다이다이라 다이다다다다 다이다다다다.
쓰는 꽃에 속지 마소 가시가 있네. 술 좋다고 들지 마소 사랑 거짓말이 불쌍하다 내 님이여. 어디 가셨나 그 이복게 물어보소. 오늘도 예쁜 꽃을 따르지 마소 가시가 있네. 술 좋다고 들지 마소 사랑 거짓말이. 네, 저희 첫 번째 곡 광녀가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 신라시대의 향가를 재즈로 한번 들려드렸고요. 여러분들 이곳이 어떻게 보면은 저희의 무대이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곡이 있습니다. 약간 세미 트로트로도 많이 부르고요. <laughs> 사실은 가요로 나온 노래예요. 안예은이라는 가수가 이 곡을 지어 불렀는데 굉장히 국악적이고 저랑 잘 맞는 곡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 제 목소리로 들려드리면 어떨까 해서 들고 온 곡입니다. 안예은의 상사화, 저희 모래팀의 버전으로 한번 들려드릴 건데요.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예은의 상사화 들려드릴게요. 1, 2, 1, 2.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나만 이런가요? 원래 아픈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어찌 내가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다시 오기까지 왜 나를 떠나오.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 네, 감사합니다. 상사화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뭔가 색다르시죠? 그쵸? 네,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끄덕여 주시면서 또 많은 박수. 이곳에 사실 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박수가 그 랜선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랜선 박수 많이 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박수는 잘 들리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게도 저희 마지막 곡이네요. 저희 마지막 곡은요. 조선시대의 한 시를 가져왔습니다. 제목은 어찌 그곳에서 얼어서 잠을 자리. 길죠? 옛날엔 좀 더 짧았습니다. 어이 얼어 자리 이렇게. 어이 얼어 자리 어이 얼어 자리. 여기 원앙침 비치금은 여기 두고 어찌해서 밖에서 얼어 자리. 한 양반이 한 여자에게 떼를 쓰는 겁니다. 나의 사랑을 받아달라고. 비를 맞고 쫄딱 집 앞에 앉아가지고 날은 춥지만 나는 그냥 얼어서 여기서 잠 잘래 이러면서 아주 고귀한 땡깡을 부리고 계시는. <laughs> 그랬더니 그 여자가요, 또 그 고귀한 그 땡깡에 맞춰서 답시를 써줍니다. 어이알어 어이 어찌 잠을 얼어서 자리 하면서 그 노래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게요. 어이 얼어 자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이 얼어 자리 무슨 얼어 자리 원앙침비 지금은 어디 두고 얼어 자리 어나 원앙진비 지금은 어디 두고 어러자리 원아를 잔비 맞으시니 누가 잘까 하노라.
어이어러자리 무슨 아러자리 원앙침비 지금은 허대두고 어러자리 고나를 잠이 맞으시니 뭐가 잘까 하노라.